안녕하세요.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. 삼월 현물 REC 및 SMP 평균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삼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을 보면 일 주차 이백이십칠 점 영구 원, 이 주차 이백십사 점 오삼 원, 삼 주차 이백육 점 칠구 원, 사 주차 이백십사 점 육이 원, 오 주차 이백이십일 점 칠삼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은 이백오십삼 점 사팔 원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은 이백십오 점 팔칠 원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대비 삼십칠 점 육일 원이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한 달치 주 단위 제주 SMP 평균 가격을 보면 일 주차 이백삼십팔 점 삼육 원, 이 주차 이백십이 점 오육 원, 삼 주차 이백육 점 구팔 원, 사 주차 이백십구 점 삼칠 원, 오 주차 이백이십일 점 칠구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제주 SMP 평균 가격은 이백육십 점 이칠 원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제주 SMP 평균 가격은 이백십팔 점 이 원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대비 사십이 점 영칠 원 하락하였습니다. 다음은 최근 한 달치 현물 REC 평균 가격을 보면 삼월 이일 육십사 점 이팔칠 원, 삼월 칠일 육십사 점 구육구 원, 삼월 구일 육십오 점 칠이영 원, 삼월 십사일 육십육 점 구영오 원, 삼월 십육일 육십팔 점 팔영구 원, 삼월 이십일일 육십구 점 오영사 원, 삼월 이십삼일 칠십 점 육일삼 원, 삼월 이십팔일 칠십일 점 칠일칠 원, 삼월 삼십일 칠십일 점 육육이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현물 REC 평균 가격은 육십이 점 칠오구 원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현물 REC 평균 가격은 육십팔 점 이사이 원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대비 오 점 사팔삼 원 상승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지 SMP 및 현물 REC 평균 가격 적용 이백십오 점 팔칠 원 더하기 REC 육십팔 점 이사이 원 곱하기 가중치 일 점 영은 이백팔십사 점 일일이 원입니다. REC SMP 상세 단가 확인은 전력거래소 사이트 엔이더블유 점 케이피엑스 점 오알 점 케이알로 방문하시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는 꾸준히 태양광 현물 REC 및 SMP 단가 정보 영상을 제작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감기와 코로나 유의하시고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